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건강을 위협하는 급성 폐렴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폐렴이라고 하면 감기처럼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급성 폐렴은 초기 대응이 정말 중요한 질병입니다. 방치하면 급성 호흡 부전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도 있거든요. 특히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나 어르신들에게는 더욱 위험합니다. 통계적으로도 급성 폐렴은 한국인 10대 사망 원인 중 하나이고 감염 질환으로 인한 50대 이상 사망 원인 1위 정도로 무서운 질병입니다. 어르신들의 경우 젊은 사람에 비해 폐렴으로 사망할 위험이 무려 5배나 높다고 하니 더욱 주의해야겠죠. 그렇다면 급성 폐렴은 왜 생기는 걸까요? 폐렴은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등이 폐 침투해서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감기처럼 흔한 질병이지만 그 원인균과 바이러스는 정말 다양합니다. 그래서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원에서는 폐렴 원인균 및 호흡기 바이러스 검사를 통해 신속하고 정확하게 원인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급성 폐렴의 증상은 어떻게 나타날까요? 초기에는 기침, 가래, 고열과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감기와 비슷하죠. 하지만 급성 폐렴은 구역, 구토, 설사와 같은 소화기 증상이나 두통, 피로감, 근육통, 관절통과 같은 전신 질환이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심해지면 숨쉬기조차 힘들어지는 호흡곤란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다행히 건강한 성인의 경우 항생제 투여와 충분한 휴식을 통해 12주 안에 증상이 호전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폐렴구균에 의한 폐렴은 예방접종을 통해 미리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또한 면역력 강화가 중요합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적절한 운동을 하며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급성 폐렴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최근에는 항생제 내성균 증가로 인해 폐렴 치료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어르신들의 경우 면역력이 약해 폐렴에 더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평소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 쓰고 예방접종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급성 폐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급성 폐렴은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조금이라도 의심되는 증상이 있다면 바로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